당신의 인생은 지금 얼마나 복잡합니까? 당신의 계획은 몇 페이지나 됩니까? 당신이 동시에 추구하는 목표는 몇 개입니까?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복잡함은 가난한 자의 병이고 단순함은 부자의 무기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복잡한 계획을 세웁니다. 성공한 사람일수록 단순한 원칙을 따릅니다. 우리는 착각하고 있습니다. 복잡해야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목표를 세워야 성공한다고 믿습니다. 계획이 길어야 진지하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가장 강력한 것들은 언제나 단순합니다. 중력의 법칙은 한 문장입니다. 황금률은 한 줄입니다. 위대한 기업의 비전은 한 문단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수천 명의 부자를 연구하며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단순했습니다. 그들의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그들의 초점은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100가지를 평범하게 하는 대신 한 가지를 완벽하게 했습니다. 그 단순함이 그들을 부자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진리입니다. 단순함이 부를 부른다. 복잡함은 당신을 바쁘게 만들지만 단순함은 당신을 부자로 만듭니다. 당신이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명확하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세상은 더 많이 하라고 말합니다. 멀티태스킹을 하라고 말합니다. 모든 기회를 잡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진짜 부는 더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것에 집중하는 것에서 옵니다. 그리고 그 집중은 단순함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함께 단순함의 법칙을 탐험할 것입니다. 왜 복잡함이 가난을 만드는가? 어떻게 단순한 계획이 실행되는가? 그리고 당신은 어떻게 불필요한 것을 제거할 것인가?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더 이상 복잡함 속에서 헤매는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당신은 단순함의 힘을 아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단순함이 부를 부른다. 이제 그 진리를 향한 첫 걸음을 시작합시다. 가난한 사람의 노트를 보면 복잡합니다. 수십 개의 목표, 수백 가지 계획, 끝없는 할 일 목록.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복잡함은 명확성의 부재다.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를 때 모든 것을 원하게 된다. 그리고 모든 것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복잡함은 어디서 올까요? 그것은 두려움에서 옵니다. 한 가지만 선택하는 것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10가지를 선택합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실패의 원인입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10갈래로 흩어지면 어느 것도 성공하지 못합니다. 부자의 노트를 보면 단순합니다. 한 페이지에 세 가지 목표. 아니, 때로는 단 한 가지 목표. 그들은 압니다. 한 우물을 깊이 파는 것이 10 우물을 얕게 파는 것보다 낫다는 것을. 그들은 집중합니다. 그 집중이 결과를 만듭니다. 역사를 보십시오. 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수백 개 제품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몇 개의 완벽한 제품에 집중했습니다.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는 처음 20년 동안 단 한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고객 만족. 워렌 버핏은 이해하는 기업에만 투자합니다. 이 단순함이 그들을 세계 최고로 만들었습니다. 복잡함은 또 다른 문제를 만듭니다. 그것은 행동을 막습니다. 당신이 계획을 복잡하게 만들수록 시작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고 생각하다가 압도당합니다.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계획은 완벽해 보이지만 실행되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복잡함은 완벽주의자의 함정이다. 그들은 완벽한 계획을 만들려다 행동할 시간을 잃는다. 당신의 현재 계획을 보십시오. 거기에 얼마나 많은 목표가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단계가 있습니까? 만약 10개 이상이라면 그것은 너무 복잡합니다. 줄이십시오. 반으로 줄이십시오. 아니, 그보다 더. 단 세 가지만 남기십시오. 아니, 가능하다면 단 한 가지만. 복잡함을 제거하는 것은 용기입니다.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가? 무엇이 진짜 당신을 부자로 만들 것인가? 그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리십시오. 버리는 것이 두렵습니까? 하지만 그 두려움이 당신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단순함은 명확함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할 때 당신은 단순해집니다. 당신이 어디로 가는지 알 때 불필요한 우회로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명확함이 단순함을 만들고 단순함이 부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복잡함을 의심하십시오. 당신의 계획이 복잡하다면 그것은 명확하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다시 생각하십시오. 본질만 남기십시오. 그 단순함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 것입니다.
복잡함은 바쁘게 만들지만 단순함은 부자로 만든다. 완벽한 계획은 실행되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단순해서 실행 가능한 계획이 복잡해서 완벽한 계획보다 낫다. 당신의 책상 서랍에 얼마나 많은 계획이 잠들어 있습니까? 그 계획들은 왜 실행되지 않았습니까? 너무 복잡했기 때문입니다. 실행 가능한 계획의 조건은 단순함입니다. 당신이 한눈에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의 계획을 누군가에게 1분 안에 설명할 수 없다면 그것은 너무 복잡합니다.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는 두 판 피자 룰을 만들었습니다. 팀이 피자 두 판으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크기여야 한다는 것. 즉, 팀을 작고 단순하게 유지하라는 것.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계획은 단순해야 합니다. 핵심만 남아야 합니다. 단순한 계획의 힘은 즉시 행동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계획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료를 모으고 조건을 맞추고 시간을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계획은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예를 들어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복잡한 계획은 이렇습니다. 주식 투자 공부하고 부동산 알아보고 사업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하고 재테크 책 10권 읽고 멘토 찾고. 이 계획은 압도적입니다. 언제 시작할까요? 아마 안 할 것입니다. 단순한 계획은 이렇습니다. 매달 수입의 20%를 저축한다. 끝입니다. 이것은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명확합니다. 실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1년, 5년, 10년 하면 당신은 부자가 됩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위대한 업적은 단순한 계획의 반복이다. 복잡한 계획의 일회성이 아니다. 단순한 계획은 또한 조정하기 쉽습니다. 복잡한 계획은 한 부분이 어긋나면 전체가 무너집니다. 하지만 단순한 계획은 유연합니다. 상황이 바뀌면 빠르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적응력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당신의 계획을 보십시오. 그것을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까? 만약 할 수 없다면 단순화하십시오. 불필요한 단계를 제거하십시오. 복잡한 조건을 없애십시오. 핵심만 남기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이 계획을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가? 만약 대답이 아니요 라면 계획이 너무 복잡합니다. 오늘 시작할 수 있을 때까지 단순화하십시오. 실행되지 않는 완벽한 계획은 쓸모없습니다. 하지만 실행되는 단순한 계획은 당신을 부자로 만듭니다. 복잡함을 버리십시오. 단순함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시작하십시오. 완벽한 계획은 서랍에 잠들지만 단순한 계획은 부를 만든다. 성공의 비밀을 하나만 말하라면 그것은 집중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태양빛은 따뜻하지만 렌즈로 집중하면 불을 피운다. 당신의 노력도 마찬가지다. 흩어진 노력은 평범한 결과를 만들지만 집중된 노력은 비범한 결과를 만듭니다. 한 번에 한 가지만 하십시오. 이것이 단순함의 핵심입니다. 10가지를 동시에 추구하지 마십시오. 한 가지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에 모든 에너지를 쏟으십시오. 그것이 성공할 때까지. 그 다음 다음 것으로 넘어가십시오. 멀티태스킹은 거짓말입니다. 연구는 증명합니다. 인간의 뇌는 한 번에 한 가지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한다고 생각할 때 실제로는 빠르게 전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환마다 에너지가 낭비됩니다. 효율이 떨어집니다. 질이 낮아집니다. 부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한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소프트웨어에 집중했습니다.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에 집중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전기차에 집중했습니다. 물론 나중에 다른 것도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한 가지였습니다. 그 한 가지가 성공했기 때문에 다음이 가능했습니다. 집중의 힘은 복리처럼 작용합니다. 당신이 한 분야에 1년 집중하면 평균보다 조금 나아집니다. 3년 집중하면 상위 20%에 듭니다. 5년 집중하면 전문가가 됩니다. 10년 집중하면 최고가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매년 다른 것을 한다면 10년 후에도 당신은 초보입니다. 집중은 또한 기회를 만듭니다. 당신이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사람들이 당신을 찾습니다. 기회가 당신에게 옵니다. 하지만 당신이 여러 가지를 조금씩 한다면 아무도 당신을 떠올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것도 하는 사람 중 하나일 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쫓는 자는 한 마리도 잡지 못한다. 지금 당신의 에너지가 어디에 흩어져 있습니까? 5개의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까? 3개의 부업을 하고 있습니까? 멈추십시오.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 가장 열정이 가는 것, 그것만 하십시오.
다른 것들이 아깝습니까? 놓칠까봐 두렵습니까? 하지만 그 두려움이 당신을 평범하게 만듭니다. 모든 것을 하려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하나에 집중하면 그것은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 성공이 다음 기회를 만듭니다. 집중은 희생입니다. 당신은 아니오라고 말해야 합니다. 좋은 기회에도 아니오라고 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는 이미 최고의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집중하는 것. 스티브 잡스는 말했습니다. 집중은 yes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no라고 말하는 것이다. 오늘부터 한 가지만 하십시오. 당신의 모든 에너지를 그것에 쏟으십시오. 그것이 성공할 때까지. 흩어진 빛은 따뜻하지만 집중된 빛은 불을 피웁니다. 당신의 노력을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불을 태우십시오. 여러 가지를 하는 사람은 평범하지만 한 가지에 집중하는 사람은 부자가 된다. 부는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부는 단순한 습관의 복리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이 쌓여 거대한 부를 만든다. 복잡한 전략보다 단순한 습관이 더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습관은 자동이기 때문입니다. 부자의 습관을 보십시오. 그들은 복잡한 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것을 반복합니다. 매일 일찍 일어납니다. 매일 저축합니다. 매일 배웁니다. 매일 건강을 챙깁니다. 이 단순한 습관들이 수십 년 쌓여 부를 만듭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복잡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습관이면 충분합니다. 수입의 20%를 저축하는 습관, 매달 자동으로 투자하는 습관, 불필요한 지출을 하지 않는 습관. 이것만 30년 하면 당신은 백만장자가 됩니다. 습관의 힘은 의지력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습관이 되면 자동입니다. 생각하지 않아도 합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합니다. 복잡한 계획은 의지력을 소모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습관은 의지력을 보존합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다이어트 계획을 생각해 보십시오. 칼로리를 계산하고 영양소 비율을 맞추고 식사 시간을 조절하고 이것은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습관은 다릅니다. 저녁 8시 이후에는 먹지 않는다. 이것은 단순합니다. 기억하기 쉽습니다. 실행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효과가 있습니다. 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잡한 예산 계획보다 단순한 습관이 낫습니다.
급여가 들어오면 먼저 20%를 저축 계좌로 이체한다. 이것만 습관화하십시오. 나머지는 자유롭게 쓰십시오. 이 단순한 습관이 당신을 부자로 만듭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습관으로 만든 사람들이다. 단순한 습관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하나만 선택하십시오. 여러 습관을 동시에 만들려 하지 마십시오. 하나만. 가장 중요한 것. 부를 만들 것. 둘째, 최대한 단순하게 만드십시오. 매일 30분 운동보다 매일 스쿼트 10개가 낫습니다. 작지만 확실합니다. 그리고 너무 쉬워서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셋째, 기존 습관에 붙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면 또는 점심 먹고 나면 같은 기존 행동에 새 습관을 연결하십시오. 이것이 습관을 자동화합니다. 넷째, 매일 하십시오. 예외 없이. 오늘은 바빠서는 핑계입니다. 진짜 습관은 조건이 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합니다. 그 일관성이 습관을 만듭니다. 당신이 지금 만들어야 할 단순한 습관은 무엇입니까? 부를 만들 습관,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작게 시작하십시오. 하지만 매일 하십시오. 10년 후 그 단순한 습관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 것입니다. 복잡한 전략은 실패하지만 단순한 습관은 부를 만든다. 세상은 끊임없이 당신을 복잡하게 만들려 합니다. 새로운 앱, 새로운 전략, 새로운 기회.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단순함을 유지하는 것은 끊임없는 싸움이다. 당신은 매일 복잡함의 유혹을 거부해야 한다. 복잡함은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함정입니다. 복잡함의 유혹은 이렇게 옵니다. 이 새로운 투자 상품을 놓치면 안 돼. 이 앱을 쓰면 더 효율적일 거야. 이 코스를 들으면 성공할 거야. 하나씩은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쌓이면 복잡함이 됩니다. 그리고 복잡함은 당신을 마비시킵니다. 단순함을 유지하려면 아니오라고 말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좋은 기회에도 아니요. 흥미로운 제안에도 아니요. 왜냐하면 당신에게는 이미 단순하고 명확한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것을 추가하는 것은 그 계획을 약화시킵니다. 워렌 버핏의 20개 구멍 규칙을 아십니까? 평생 단 20번의 투자 결정만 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신은 훨씬 신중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정말 확신하는 것에만 투자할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함의 힘입니다. 실제로 당신에게는 무한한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유한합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유한합니다. 당신의 돈은 유한합니다. 그러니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번 선택하면 다른 것은 버려야 합니다. 복잡함의 또 다른 유혹은 더 배워야 해입니다. 물론 배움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끝없이 배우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회피입니다. 당신은 이미 시작하기에 충분히 압니다. 모든 것을 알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단순하게 시작하십시오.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지식을 축적하는 것과 지식을 사용하는 것은 다르다. 많은 사람들이 배우는데 평생을 쓰고 행동하지 않는다. 단순함을 유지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정기적으로 검토하십시오. 한 달에 한 번 당신의 계획을 보십시오. 거기에 불필요한 것이 추가되지 않았습니까? 제거하십시오. 둘째, 80대 20 법칙을 적용하십시오. 당신의 결과 중 80%는 당신의 노력 중 20%에서 옵니다. 그 20%를 찾으십시오. 그것만 하십시오. 나머지 80%는 버리십시오. 셋째, 최소 효과 용량을 찾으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은 무엇입니까? 그것만 하십시오. 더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넷째, 새로운 것을 추가하기 전에 오래된 것을 제거하십시오. 하나를 더 하고 싶다면 하나를 빼십시오. 이것이 복잡함을 막습니다. 당신의 현재 상태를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앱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목표를 추구하고 있습니까? 반으로 줄이십시오. 아니, 3분의 1로 줄이십시오. 그 단순함이 당신을 자유롭게 만들 것입니다. 복잡함은 바쁘게 보이지만 단순함은 효과적이다. 유혹을 거부하라. 우리는 지금까지 긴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이제 모든 것은 하나의 진리로 모입니다. 나폴레온 힐이 평생을 걸쳐 전한 메시지. 단순함은 부의 길이다. 그리고 단순함은 자유다. 당신은 이제 알고 있습니다. 복잡함은 가난의 증상이라는 것을, 단순한 계획이 실행된다는 것을, 집중이 모든 것을 이긴다는 것을, 단순한 습관이 부를 만든다는 것을, 그리고 복잡함의 유혹을 거부해야 한다는 것을. 이 모든 진리가 하나의 질문으로 모입니다. 당신은 단순함을 선택할 것입니까? 아니면 복잡함에 계속 머물 것입니까? 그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복잡함은 바쁨을 줍니다. 당신은 항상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당신은 움직이지만 전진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일하지만 부를 만들지 못합니다.
그것이 복잡함의 저주입니다. 단순함은 명확함을 줍니다. 당신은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압니다. 당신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압니다. 당신은 불필요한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오직 중요한 것에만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 집중이 부를 만듭니다. 단순함은 또한 평화를 줍니다. 복잡함 속에서는 항상 불안합니다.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이것도 해야 하는 거 아닐까? 하지만 단순함 속에서는 평온합니다. 당신은 압니다. 당신이 해야 할 것을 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부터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첫째, 당신의 목표를 하나로 줄이십시오. 지금 당장 가장 중요한 것 하나, 그것만 추구하십시오. 다른 것들은 나중입니다. 둘째, 당신의 계획을 한 페이지로 줄이십시오. 아니, 한 문단으로. 아니, 한 문장으로. 그 한 문장이 당신의 나침반입니다. 매일 그것을 보십시오. 셋째, 단순한 습관 하나를 만드십시오. 부를 만들 습관. 매일 할 수 있는 것. 너무 단순해서 실패할 수 없는 것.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넷째, 매주 제거하십시오. 한 주에 한 가지씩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십시오. 불필요한 구독, 불필요한 모임, 불필요한 목표. 제거할수록 당신은 가벼워집니다. 나폴레온 힐은 그의 마지막 메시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한 사람과 평범한 사람의 차이는 능력이 아니다. 집중이다. 성공한 사람은 한 가지에 집중하고 평범한 사람은 모든 것을 조금씩 한다. 당신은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10가지입니까? 5가지입니까? 줄이십시오. 하나만 남기십시오. 그 하나의 모든 것을 쏟으십시오. 그것이 성공할 때까지. 부는 복잡함에서 오지 않습니다. 부는 단순함에서 옵니다. 명확한 목표, 단순한 계획, 집중된 행동, 반복되는 습관. 이것이 전부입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세상은 당신에게 더 많이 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더 적게 하되 올바른 것을 하십시오. 더 단순하되 명확하게 하십시오. 덜 움직이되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이십시오. 단순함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단순함은 명확함입니다. 단순함은 지혜입니다. 단순함은 힘입니다. 그리고 단순함은 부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부터 단순함을 선택하십시오. 복잡함을 버리십시오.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십시오. 핵심만 남기십시오. 그리고 그것에 집중하십시오. 10년 후 당신은 뒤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깨달을 것입니다. 단순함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었다는 것을.
복잡함을 버린 그날부터 당신의 삶이 바뀌었다는 것을. 단순함이 부를 부른다. 그리고 단순함은 자유다. 지금 선택하라.